나약한 인간, 인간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아가면 그 자체가 은혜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강하게 해주시고 약한 것이 있다면 알게 하시면서 약하니까 짓밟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약함을 내놓을 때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 약함을 서로 고백할 때 나도 저렇게 약했는데 서로 눈물 흘리고 서로 위로해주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인간이 자기 자존심을 챙기려고 자꾸 약한 모습 안 보이려고 감추려고 하다 보니까 은혜 받는 자리에도 쏙 빠져버리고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 사랑을 못 받는 거예요.
근데 그게 또 드러나, 우리 교회 오면은.
그러니까 그것을 가식으로 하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니까 그것이 뭐 남들 앞에 내 약점이 아이고 들켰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드러나게 하면서 그것을 약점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약한 부분을 치유하시고 만지시려고 드러내는 것이. 그 아멘 감사하면서 그대로 따르면 아무 문제 없이 서로
근데 도망가잖아.
서로 아유 저거 그렇대 서로 치부를 막 이렇게 어? 욕하거나 뒤에서 소곤소곤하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서로 사랑 가운데 더 위로하고 더 감싸고 그렇게 되잖아요. 여기는 그렇게 되는 곳인데 이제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그렇게 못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혹시 다른 교회처럼 내 약점을 밝혔을 때 그것이 약점이 돼가지고 뒤돌아서 저거는 저렇대 저렇대. 그러니까 교회가 문제라니까. 자기도 똥 덩어리인데 뭘 쟤 흙 묻었다고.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자기, 자기 자존심을 챙기려고, 하나님이 자기 자존심을 챙겨주고 자기를 높여주고 위로해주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것을 매사에 경험하지 못하니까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붙들라고 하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기는 괜찮은 사람이야.
붙들고 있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서로를 위해서 헌금하고 서로를 위해서 도우고 먹을 거 있으면 나눠주고 내 것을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고 이렇게 섬길 수밖에 없는데, 그게 율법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렇게 뜨거운 사랑을 주시기 때문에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을 뭐 율법이다 그렇게 하나님한테 잘 보이려고 뭐 나중에 상이나 받으려고 진짜 그따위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또 그렇게 부추겨 가지고 성도들을 부추겨 가지고 성도들 헌금을 빼먹고 하려는 못된 놈들이 있지만, 그러나 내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나님이 하시게 하는데 어떻게 할 거야? 김성애 권사님을 보세요. 아무 상관이 없는데 모르는 교회 가서 그렇게 하고
빨리 포장해가지고 이따 전화 오면 선생님이랑 다 줘야 돼.
누워있으면 그 사람들이 지금 안타까운데 그 사람들이 이거 못 먹을 텐데, 내가 먹는 건 못 먹을 텐데 생각나서 십의 일 조뿐만이 아니라 십의 뭐, 어? 칠 조, 팔 조도 하잖아. 그 사람이 평생 동안. 그런 사람이 율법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 상 받으려고 자기 자존심 세우려고 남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렇게 하잖아요. 왜? 성령께서 그 안에 그런 긍휼한 마음을 주시니까. 그런 체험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는 그 사람 뭐 자기 자존심 세우려고 그런다. 자기를 가치를 높이려고 그런다. 정말 그따위 소리를 하지만 하나님을 영으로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는 거죠. 강팍한 소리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백성들을 쳐다보니까 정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애타는 마음으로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섬겼잖아요. 그런데 모세도 그렇게 섬겼는데 모세와 같은 사람이 한 사람 더 있다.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맡아, 맡겨주신 그 집, 우리 성도들을 여기 히브리에서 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집을 정말 모세 못지않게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섬긴 사람이 있는데 그게 육 절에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집은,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니라. 우리가 주님이 섬기고 있는 집이라는 거죠. 주님이 뭐가 부족해가지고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맡겨주신 집이야 하면서 그냥 종의 모습으로 와가지고 그렇게 섬기고 목숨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피를 철철 흘리면서 그렇게 섬겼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확신하고 안다면 우리는 바로 그 자체가 우리의 이 자존심이고 자존감이고 그게 내 영광이고, 이렇게 되면 사람 앞에 가가지고 내가 자존심 챙겨야지, 사람 앞에 가서 자랑거리가 돼야지, 뭐 십일조 많이 하는 걸 가지고 십일조 많이 냈으니까 성도들 앞에서 아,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십일조 우리 교회에서 제일 많이 한다네. 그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신앙은 쥐뿔도 없고 성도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사람 앞에 십일조 많이. 그래 교회에서도 참 못된 놈들이지. 그 십일조 내는 것을 그것을 회계 집사가 또 사람들한테 다 까발려가지고 사람들이 다 알게 만들고 누가 십일조 제일 많이 했네 어쨌네 그런 소리를 하게 만들고 참 교회에서 그 목사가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그것을 철저하게 그러니까 그게 그게 뭐예요? 그게
다 올리죠.
그게 그야말로 종교 장사지. 그러면서 회의할 때 누가 무슨 말이라도 할라 치면 당신 십일조 얼마나 했는데 그따위 소리 하냐고. <laughs> 그러니까 십일조 작게 한 사람은 어? 입도 뻥끗 하지 말아라. 네가 무슨 말할 자격이 참. 그러니까 모르지. 그래서 십일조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는 이 행위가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티끌만도 못한데 그거 가지고 자기가 하나님 잘 섬기고 있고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상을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야말로 진, 진짜 무지하고 안타까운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다. 오직 은혜도 구원도 영광도 너희들 지금 살리고 지금 숨쉬고 있는 모든 것이 물 한 모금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광야에서 하나님만이 먹이시고 살릴 수 있다. 오직 내가 생명이고 너희들이 인생이다 라고 칠 절에 성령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구 절에 사십 년 동안 행사를 하나님이 하시는 표적과 이적을 다 보여주시고 그 다 봤단 말이야. 백성들이. 다 보고 했는데도 십 절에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 사람들이 아까 일 절에서 대제사장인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매일 생각하고 항상 생각하고 인생 종일토록 생각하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지금 당장 죽어야 할 자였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사랑하시는 거야. 이게 감사가 안 나오고 묵상이 안 되면 항상 망상에 사로잡히고 과대망상, 무슨 망상, 무슨 망상. 지가 지 스스로 잘났다는 거야. 나 말씀 좀 하니까, 나 뭐 좀 하니까, 십일조 잘 내니까, 이거 하니까, 선교활동 잘 하니까, 뭐 자기한테 제목을 붙여가지고 하여튼 자기를 이, 어? 자기 스스로 망상에 빠질 제목을 자기가 자꾸 갖다 붙인다. 그래놓고 지 잘났다고. 이런 망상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누구를 잊어버리게 하느냐. 지금도 생명처럼 나를 섬기고 계신 예수 잊어버리게 하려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 안에 뭐가 안 되느냐? 안식이 안 되는 거예요. 십일 절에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안식일이라고 제칠 일에 안식해라. 구약에 계속 안식일 뿐만이 아니라 날과 달과 절기 이런 거 지키게 만들고 십일조 내게 만들고 짐승 잡게 만들고 이게 전부 뭐 하기 위해서? 예수 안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계속 훈련시켰잖아요. 짐승 잡는 것도 이렇게 예수 피가 너희를 거룩하게 할 것이다. 안식일, 절기 전부 이 주인이 예수거든요. 그래서 그 한 날, 그 한 행위를 지키고 뭐 짐승 잡고 하는 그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안식 대신 예수 안에 들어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그래서 예수 만나서 안식에 딱 들어오면은 그 날과 절기 이런 것은 전부 그림자하고 실제이신 예수 안에 들어오게 된다. 이것을 말하시려고 안식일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방인인 우리는 옛날 그 유대인들처럼 날 잡고 안식일 지키고 절기 지키고 뭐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안식 안에 들어가면 된다. 예수 안에 들어가면 되는데 그 안식 안에 들어가는 날이 어느 한 날이 아니라 매 순간이 안식 안에 들어오는 날인데 우리가 매일 모일 수 없고 하기 때문에 특별히 주님이 부활하신 이 한 주의 첫날 일요일 날 모여가지고 그 부활의 영광, 그 안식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구약 때처럼 토요일 날 안식일 지킨다고 하는 그런 개념하고는 틀린 거예요. 그런데 이단들은 아, 저것들 우리한테 이단이라고 안식일도 안 지키고 유월절도 안 지킨다고. 그 유월절도 마찬가지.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그날을 우리가 이 일요일 날 모여가지고 기쁨으로 감사로 누리는 거예요. 안식. 물론 매일 누리지만 이날 특별히 모여서 함께 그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한 날이 아니라 안식에 예수 안에 들어와가지고. 근데 그놈들은 예수도 안 믿고 구원도 거짓 구원을 그렇게 자기네들 스스로. 그래서 십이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은 바로 예수님이시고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는데 거기서 자꾸 의심을 주고 엉뚱한 짓을 하게 하는 것은 이 악한 마음이다. 그래 십사 절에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디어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시작할 때, 그러니까 처음에 간절하고 갈급할 때, 아, 여기만 오면 살 거야 라고 갈급한 마음으로 왔잖아. 왔으면은 변함없이 자기 마음, 자기 고집을 내려놓고 변함없이 말씀이 하자는 대로, 은혜 주는 대로, 인도하는 그대로 끝까지 순종하면서 손잡고 함께 사랑하면서 나가면 살 텐데, 이 인간들이 와서, 와가지고 조금 말씀 알고 조금 살아날만 하면은 자기가 또 덜컥 올라온다. 그래서 이 생명을 끝까지 못 잡고 톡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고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십오 절에 너희들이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음성을 들려주시잖아. 뭐가 잘못된지 본인들 스스로한테. 망상에 빠져 있으면 그게 망상이라도, 망상이라고 알려주시고 다 음성을 들려주시잖아. 이 성령을 부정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무슨 음성을 들려주시냐, 성령이 무슨 들어갔다 나갔다 하느냐, 악한 것이 무슨 들어갔다 나갔다 하느냐, 또 이런 소리를 하고, 성령을 만나본 경험도 없으면서 성령을 다 아는 것처럼 거창하게 말을 하고, 아, 성령은 인격이시고 우리 속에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성령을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는 음성을 들려주시고 표적과 이적 보여주시고 네가 지금 망상에 사로잡힌 거야 정확하게 말도 해주시고 막 뒤집어지게 하시고 악한 것을 쫓아내시고 이 실제적인 역사가 일어나는데 기도 안 하고 성령 체험을 못 해본 사람은 전부 이거 부정해버린다. 광야 사십 년 동안에도 그 역사를 분명히 하나님 보여주시고 지금도 보여주시고 성경 안에 인물들을 통해서 다 그 역사를 이렇게 주셨는데 성경을 부정해버려요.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되면 겉으로는 말 잘하는 것 같고 성경 잘 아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부인해버리고 성령을 업신여겨버리고 그래서 결국엔 이게 마귀 역사로 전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온전히 붙잡고 그 하나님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섬기게 되고 기쁨으로 사랑하게 되는데 이 사랑을 전부 식어버리게 만들고 전부 이론에 빠지고 무슨 어? 계시록을 가르친다, 뭘 성경을 새롭게 가르친다, 자기 말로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 그 신실한 그 충성스러운 그 청지기의 삶을 못하도록 기쁨과 단마음으로 사람 섬기고 교회에서 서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는 이 기쁜 능력을 못하게 만든다. 그것이 결국 안식에 들어와가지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고 있지를 않고 서로 비판하면서 교만하게 앉아있다가 냉랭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큰 교회 가서 이렇게 앉아있으면 아, 내가 큰 교회 다니고 있으니까 내 신분이 괜찮은 것이, 나는 이 정도 큰 교회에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에서 있으니까 괜찮은 거지. 그러면서 앉아있다. 이 믿음이 없는 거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면 할수록 깊이 묵상되고 묵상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또 주님의 행사를 보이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실제를 만나가지고 주님 안에서 매 순간 안식하고 매 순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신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